어?
내 위치도
좋다.
야, 우석아, 니 내릴래?
왜?
니 내리고 서가 올리고.
둘이 밑에 보지 왜?
아니 아니, 성균이 내 밑에 하는 거야 이거.
아, 내 밑에 할게. 아니, 그거 가게.
내 가운데 할게.
콕 좋더라. 콕 마무리 좋더라.
아이고 이 새끼야. 없는 뜻 말이야. 없는 뜻.
어, 나이스.
하이. 하이. 오케이. 양쪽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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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쪽이다.
우석 뒤에다, 우석 뒤에다.
어, 나이스 마무리. 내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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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죠. 옆. 내려 내려 내려.
아, 가서 힘 빠진다. 오케이. 힘주고.
어, 어.
힘주고, 힘주고, 힘주고.
다시 하나 긴 거. 아니, 긴 거 주지.
성환.
거기 너무 안 본다. 반대는.
올라가라, 올라가라.
넣어라.
좋다.
내가 계속 이러고 맨날.
우리 공격 준비해줘야 돼, 준비.
내 거.
저 있어.
혼자 갈래 이제. 너가 돈다. 어, 바뀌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 쏘리, 쏘리, 쏘리.
엄마, 엄마.
아,
어,
우석 따라, 우석 따라.
아, 나이스.
아, 허리야. 씨발. 와, 너무 꺾겠다.
아,
Good. 형, 나고 올라가, 나고 올라가.
시도 좋아, 시도 좋아. 가운데.
아, 미안.
아, 미안. 아,
야, 야, 마지막 게임이다. 집중하자.
너무 아깝다. Good, good, Good.
아,
그러니까 너무 생각 많았다.
사이다, 사이다.
와. 왜 반대?
아이고, 이게.
소리 좀 해줘. 말이 없다.
가운데.
어이.
어려운 거 살렸다, 어려운 거 살렸다. 생일 있다. 생일 있다.
그래야 하는 거야. 집중, 집중. 힘꺼, 힘꺼, 힘꺼.
까비.
한종아 준비해라.
좋다.
어이.
발에 좀 맞춰줘봐. 어, 오른발이 줄지 왼발이 줄지 패스할 때부터 좀 생각을 해봐. 생각을.
좋다.
너무 아무렇지 않게 주면 힘들다. 그래. 다음 동작이 안 된다.
아, 성훈 좋아.
반대 되나? 완전 큰 반대로.
달라매. 달라매.
아, 씨발 허리야.
안돼 안돼.
발 앞에, 발 앞에. 오. 야, 야, 야. 아, 저 뒤로 밟아. 밟아. 뭐야, 바꿔, 바꿔.
아! 막았나?
원고. 오. 아, 짧다, 짧다, 짧다.
아, 죄송합니다.
아, 너무 아깝다.
까비. 나이스.
안 되면 말해줘. 이제 뛰라.
어.
가운데 가운데. 그냥 쑥쑥 돌아가는데.
가운데 진짜 가운데.
잠깐 다시 가.
해야 된다 이거.
아니 소리. 아, 후배서. 가운데. 야, 세 개. 아, 해드려.
어휴, good shot. 좋았다. 터치.
오, 나이스.
가볼래, 가볼래. 야, 야, 뭐라 갈게. 가라.
어, 좋다.
아, 좋아, 좋아, 좋아.
나도 된다, 야.
뭔가 약할 것 같아. 왔다, 기라. 와우, 씨.
왔다.
웃어. 강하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아, 내가 아까 네가 나 어, 그래. 해. 어, 나올래, 나올래.
뭐나? 안 돼.
어, 좁다, 좁다, 좁다.
나이스.
아, 미안, 미안. 아, 우선이 먼저 갔어야 돼.
까비, 까비, 까비.
서우해, 서우해, 서우해.
아, 죄송합니다.
고, 고, 고.
좋아요.
앞으로, 앞으로.
슛도, 슛도. 뭔가 친다.
올려, 빨리 빨리.
아, 안 맞다. 여기 여기 맞는데. 어, 여기, 여기, 여기. 아,
굿, 굿.
우성아, 내까지. 우성아, 내까지.
붙었다, 형. 붙었다.
아, 까비. 까비.
친다.
굿 좋아.
와, 씨. 유나 이거.
뽕, 뽕.
그, 아!
까비.
와, 유나 이거. 내가 왔어.
몽키고, 몽키고, 몽키고.
좋다, 살린다, 살린다. 야, 야.
여기 몽키 한 발만. 아, 나이스 커트.
에이.
아이고, 이거 맞다.
고, 고, 고. 아, 우선 일 차 커트 좋아하는데, 저거.
아, 씨.
채문.
아이, 오늘 몇 개 들어가네.
좀 많이, 니 좀 많이 줬다.
아, 나이스. 아, 씨, 발보다. 많이 뛰어, 많이 뛰어.
아, 까비.
괜찮아.
아, 죄송합니다.
나올래?
아, 만들어봐봐. 좋다. 안 돼, 나이스. 가, 가운데.
아, 몽키 thank you.
아, 좋다.
아, 그거 왜 말?
해봐봐. 사이드 하면 내려왔다. 아이, 까비. 어이구. 아! 아! 잘해. 잘해놓고, 까비. 아이고.
몽키고.
원비고 커버 좋았다.
기야, 고.
사이드. 까비.
간다.
나이, 나이스.
우성아, 내까지.
가운데 없다. 오케이. 나이스 패스. 아이고야. 아, 아, 잘 봤다 이거.
Nice, nice.
아, 아이고 까비.
거기서 하자.
아,
아, 패스 쏘리.
오, 하나. 한 명.
아이고 까비.
간다.
안 돼. 늦다 늦다. 같이 뛰어줘. 나이스 웃어. 나이스 나이스. 막았다 막았다. 구패. 가, 가져 가져. 보고 오케이. 구패 나이스. 아, 까비.
뭐라 맞대?
다시 하면 돼, 다시 하면 돼.
오. 맞네 맞네 맞네.
구패. 아, 됐다. 어이구 좋다. 아, 까비. 형 온다, 형 온다. 오케이. 어이, 조심해라. 아이고.
아, 미안.
슛이다. 어이구야, 반대주다. 나이스 슛.
아, 나왔어야 되는데. 까비.
삼 번, 삼 번. 아, 뭐한데. 더 뛰라.
아, 자, 자. 더 하자, 더 하자, 더 하자. 우선에 넣어도 된다.
Good 패스. 준아, 뒤로 나와도 돼, 나와도 돼, 나와도 돼. 오케이. 뺏기 빨리 가지마.
공발, 공발. 바로 바로.
아이고야. Good 패스.
안돼 형 나이스. 어이구. 조심 조심.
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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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 플레 할게요.
죄송합니다.
편하게 안나. 어, 어, 플레 플레.
다시 다시.
어.
Good 패스.
맛있다, 맛있다.
아이가 까비.
네네네네. 벌려 벌려. 키퍼. 키퍼 죽인다. 야, 준호야, 일단.
얌마. 좋다 준호야. 책임 좋다. <laughs> 사이드 하나 사이드 하나. 아이고야. 아 원비 좋다.
원비. 이거 더 프리한데.
나온나? 이 분 남았 일 분 남았다. 일 분 근데.
바꿔 바꿔. 올린 거 올린 거 올린 거.
롱킥 나이스 성준이 형. 아이고 핸드 핸드. 어이구야 좋다. 원비 나이스.
준호. 준호야 반대. 성균 안 되나?
아이야 와 위험했다. 사이드 웃어 붙여줘. 나이스 좋다. 아 아이야 수고하셨습니다.